이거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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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안 찍어놨는데.
빠라 빠라.
당근이 없었잖아.
먹을 게 없다 어쩌고.
제일 좋아하는 거 당근이 1등.
엄마야 어쩌고. 어쩌고. 얼른 주라 나도한테
또 먹나?
자.
주란다.
무서워.
차 뒤에 어.
언니야.
아, 갖고 오네.
어, 어.
이리 와.
안 먹는다.
야, 안 먹네. 니 아, 문신 안 하나?
예예예 예.
문신 안 하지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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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하나. 아 여기 저
당근 누가 좋아하는
안 먹네.
밑에가 있어. 여기 밑에.
안 먹나?
먹네, 먹네. 야는 먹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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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당근 좋아한다 나 당근.
언니, 야는 다 먹었다, 얘.
어. 울지 마.
어머 무서워.
무섭다 진짜.
어머 무서워.
하나. 하나.
어머, 나 진짜.
아이고 나 모르겠다.
어머 근데 냄새 맡고 안 먹는다 야.
아, 나 무서워.
어?
별로 막 별로.
얘야 이건 더고
근데 너무 예쁘다.
미안 미안해 당근은 없.
시간빵이다.
미안해, 당근 못 야, 머리 깎았니?
야, 야 냄새 맡고 안 먹어.
야는 안 먹어, 야는 안 먹어.
야, 머리 깎았다, 야.
먹는 어, 이 아들 안 먹어.
입이
미안해.
야, 야는 돼지라서 아무거나 다 잘 먹는다, 야는.
다음에는 사올게.
안 먹. 당근 안 먹어?
안 먹는다고 니나 물하고 내보고 물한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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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 느낌 이상하다. 느낌 이상해.
어.
하나 하나.
언니야, 매운이야.
아 손 빨지 말고.
하나.
안 먹는다, 매운이나 물어.
니나 먹어라, 니나 먹어라.
하나.
니가
아니 아니.
이거 안 먹네.
말 안 먹는다는데 누나
아.
아이고 무서워.
물어.
왜 안 먹어? 내가 지금 먹었는데. 아나.
뭘?
아니 안 먹어 이 아들.
아니야 이거 먹었어.
하나 이건
그래?
어.
어머 뭔데 그노?
야가 제일 잘 먹네.
아, 우리 집에서 먹었던 거.
자, 안 먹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.
이 좀 물어.
안 먹어? 어머 어머 어머. 그게 먹어?
배부른가 보다 이제.
어머 만지지 마라.
아까 이거 잘 먹었어. 안 먹어?
만지지 말이.
아 저거 왜 혼자 피자가 있나 저 하나.
아니 안 먹어. 어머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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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야는 삐졌다 뿔났다 뿔났다. 아니 얘는 잘 먹네 근데.
야 얘네 둘이 싸운다 얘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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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어, 어, 자, 자, 자.
어머 얘 이거만 물어가는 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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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얼마나 많이나.
아, 아우
어머
아우 내 손까지 다 빨아먹어.
잘 먹어.
내 손까지 다 빨아먹었어.
세상에 당근 당근 있으면 진짜 좋다.
이 아들 잘 먹어.
엄마야, 신나게 뛰어.
당근이 없어.
당근이 없.
간다 가.
안녕.
야가 딱 최고야.
다 먹었다 이제.
당근이 없었어.
잘했어.
아이고 이쁜 것들.
야가 제일 잘 먹는.
아까 이거 먹을 거 비워야 되는데 못 미안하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맞아 먹어 요거.
당근이 없어서
어머야.
안 먹어?
야, 저, 저 빵 그거 주워 와봐라, 주워 와봐. 예, 예, 승환아 그거 밑에 거 주.
자 우선 이거 먹어봐.
쪼랑말이네 야는. 쪼랑말.
아이씨 손을 잡으니까 놓쳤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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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머머 언니 언니 진짜 잘 준다 야.
자 요건 까만 빵.
어머 나는 이상하다 느낌.
야, 이래, 이래 하고 주, 주, 잘 먹잖아.
나는
나는 그거에.
여기 떨어졌어 여기 떨어졌어.
언니 있네.
나는 언니들 손입만 이래 입에 대 이런 것만 해도 막 아이고 손.
한 개씩 쓰라, 계단 한 개씩.
야.
계단 한 개씩 써요, 그래.
야.
계단. 야, 오가 언니 올라온나? 한다.
I love you.
합니다.
I love you. 사랑합니다. 말 끝나자마자 찍어.
붙어라 붙어.
언니 이리 와.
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
물 뜨거워, 물 뜨거.
이리 와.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당근 안 주잖아.
이리 안에 들어가면 안 되지.
당근 놔주면 그거보다 안 해.
공갈 치지 말아야지 안 속으면 두 번 안 속으면 돼.
앉아 당근 안주 다 삐졌어.
감, 감이 많이 가없대.
약은 많이 빵, 빵 제일로 많이 먹는.
근데 야는
우리 말 있는 데서 이래 사진 찍자. 말 있는 데서.
준비됐나요?
저쪽으로 보는데.
준비됐어요. 앞으로 오세요.
이리 와.
준비됐나요?
이리 와.
김.
안녕. 눈꽃 봐라, 니 눈꽃.
성아이 안 나온다.
여기는 털 잘렸는가 봐요.
언니 머리로 자꾸 가린다.
가린다. 지구적으로 해보세요.
약속.
고기 안 나온다.
악수, 악수, 악수.
자, 경환이, 경환이 이쪽으로.
아가야, 악수.
더- 됐어요.
가자.
언니는
반대로, 반대로.
아니야, 우리.